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저기 저기 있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넷, 여섯, 일곱, 일곱 명이 아, 전부 제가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 그리고 우리 어머니의 뱃속에서 나온 나까지 여섯 형제, 아, 그리고 우리 형수님. 예. 와이프는 오늘 지금 캐나다에 있어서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뭐 예쁜 데 가고 또 맛있는 거 먹고 그럼 누가 제일 많이 생각나세요? 어, 뭐 누구나 다 그렇겠지만, 어, 저는 당연히 가족 생각이 제일 많이 납니다. 아, 그리고 친구들 생각도 나고, 어, 특히 이제 어머니 생각하면은, 음, 어머니가 이제 올해 아흔넷인데, 어, 몇 해나 더 사실까? 아, 그래서 이제 작년에도, 작년에도 이제 어머니 모시고 우리 식구들이 뱃속에서 나온, 아, 육남매가 같이 어머니 모시고 일박 이일로 여행을 왔었는데, 그때 작년에만 해도 이제 올해가 마지막 여행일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기적적으로 올해 또, 어, 어머니를 모시고 이렇게 뱃속에서 나온, 어, 형제들, 자매들, 우리 식구들이 다 함께, 오늘 형수까지 또 와서 너무 좋고요. 아, 와이프도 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예. 아, 기적 같습니다. 정말 정말 기적 같습니다. 예. 쉽지 않거든요. 제가 육십이 살, 예순, 예순 둘, 육십이 세. 그리고 우리 큰 누나가 나보다 열두 살 많은 같은 쥐띠니까 일흔넷인데, 아, 이렇게 어머니 뱃속에서 나온 모든 사람들이 아직까지 건강하고, 어, 그리고 해체된 가족 아무도 없고, 절대 쉽지 않죠. 예. 일단 아흔넷 대신 어머니가, 아, 아직 생존해 있다는 것만으로도 기적인데, 아, 이렇게 같이 여행을 다닐 수 있다는 것이, 아, 행복 그 자체죠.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래서 오면서도 계속 고맙다, 꿈만 같다, 이게 꿈이냐 생시냐 매 계속 지금 그러고 오고 있습니다. 예. 아, 자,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뭐 제가 지난주 또 이렇게 계속 요즘 시간 날 때마다, 어, 서울을 벗어나서 어디론가 이렇게 여행을 많이 다니고 있잖아요. 예, 좋은 데가 있으면은 다 메모를 해놨다가 어머니 모시고 오고 가족들 함께 하고, 예. 아직 우리 자식들은 아직 어려서 그런지 뭐 이십 대니까지, 아, 그래서 그런지 뭐 이렇게 자연경관 보고 뭐 이런 거 별로, 어, 아직은 느낌이 <laughs> 없나 봐요. 아직은 <laughs> 부모와 같이 다니는 것이 약간 의무감처럼 느껴질 나이죠. 친구들이 더 좋을 나이죠. 근데 이제 저도, 어, 나이가 이제 환갑이 넘고 그러니까 그래, 어머니 생각, 그 형제들, 자매들 생각이 참 많이 납니다. 예. 아, 이 세상이 아무리 험하고 힘들어도 아, 가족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어요, 그죠? 예, 가족. 저는 아, 우리 부모님도 그렇지만 형이고 누나고 정말 동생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예, 자기 거보다 동생들 먼저 챙겨주고 그런 형과 누나들. 그리고 더 고마운 거는 어, 외부에서 오신 분들이죠. 우리 형수님, 또 제 마누라까지도, 예, 그리고 우리 매형들 너무너무 고맙죠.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오늘 또 함께 할 수 있어서 오늘 이제 일박 이일 하면서 어, 제가 여기 그 태안 쪽에 쭉 오면서 아, 맛있었던 식당, 예, 다 이제 제가 기억을 해놔서 이제 그 코스 그대로 갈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제 한번 또 어, 재밌게 지내고 가겠습니다. 아, 부모님 먼저 하늘나라로 떠나보내신 많은 분들 생각하면 아, 그런 이야기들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성식아, 너 어머니 살아계실 때 잘해라. 어, 돌아가시고 나니까 진짜 많이 아쉽고 애타고 그렇더라. 그런 얘기 참 많이 하죠. 예. 근데 이제 그게 남의 얘기 같지 않고, 와, 진짜 하루하루 이렇게 살아계신 것 자체가 기적이고, 그죠? 어, 후회 안 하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는데 그래도 아직 멀었습니다. 아직 멀었습니다. 그죠? 예, 약간 여러분한테 고맙고 미안하고 그렇습니다. 예. 마스크가 오늘 저 가족 사진 찍느라고 제가 tripod를 이렇게 했는데 참 먼 훗날 이 동영상을 보면 그래, 저땐 저랬어, 저 마스크가 뭐길래 그랬던 기억나, 기억이 또 나겠죠? 자, 오늘 오늘도 즐거운 시간 가족들하고 많은 옛날 이야기 또 보내면서 내년에도 이런 기회가 또 있기를 아, 열심히 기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자, 우리가 이제 이렇게 트윈룸을 방을 네 개를 빌렸는데 여덟 명이니까요. 제가 오늘 아, 우리 엄마의 짝꿍이 되었습니다. <laughs> 엄마, 내가 오늘 엄마하고 같이 자는 거야.
어이?
내가 엄마하고 같이 잔다고 오늘.
어, 그래, 얼마나 좋다.
어, 어. 우리 엄마는 복도 많아. 어, 그제?
응, 거기면 참나, 응, 그렇구나, 참.
아이 참. 아니, 엄마가 여기 와갖고 계속 하는 얘기가 해외여행이 뭐 필요했냐, 그제?
그래, 해보다 더 좋지.
그제?
응, 응, 에, 오만 데가 다 좋고, 이런 데 우리는 한국에 없는 줄 알았는데 와서 보니 너무 좋다.
어, 뭐가 더 좋아, 해외여행보다? 응.
이리 좋은데 뭐하러 외국을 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외국 가는 비행기 싹 갖고 먹고 여기서 있지. 어, 너무 좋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너무.
어. 근데 이번에 나 이렇게 여행 다니다 보니까 진짜 한국이 더 좋아.
어, 외국 이런 데 안 가봤어, 우리. 이리 좋은 데 안 가봤어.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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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이렇게 좋은데, 어? 저 밖에 야 뭐, 와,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야, 진짜 이게 방에서 쫙 바라보는 이 아침이 되면서 이렇게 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아이고, 아이고, 내가 너무 고맙다.
어.
우리 애미가 없어서 좀 안 됐다.
네?
같이 놀러 댕기고 그인데. 응, 응,
근데 어, 며느리는 같이 오는 거 사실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
응,
그냥 의무적으로 가는 거지.
응.
실자가 들어가는 사람들이 시어머니 모시고 가는 거에 아주 좋아하는 사람 없어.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며느리는 <laughs> 내 말이 맞지, 여보?
아이, 그래도 아, 진짜 귀찮게 하는 게, 응, 고맙다.
고맙기는.
어찌 이런 거에 나왔을까.
어.
응.
누가 날 보고 이 방에다 배정을 해서 밤새 고문이야 나. <laughs> 엄마 나랑 있으니까 좋아?
아이고, 아, 좋지.
오늘 밤에 나랑 밤에 같이 자니까 좋아?
너무 저 성씨가 내는 그렇게까지 문 앞에 제일 처음에는 물에 차 안 타면 문 앞에 못 나갔잖아.
어. 아,
팍 이러면서 사인해 주라고.
아, 자, 이제 저녁 식사는 현정이네라고 하는 식당에서 하는데, 아, 이 집 뭐, 아, 이제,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제 시작에 불과한 우리의 아, 저녁 식사. 아, 자, 오늘의 메인, 아, 뭐, 엄청 푸짐하다. 아. 저녁 때가 되니까, 어, 야, 이게 갈매기인가요? 아, 이것도 또 예쁘네. 아, 네.
아, 배가 부르서 우리 뭐.
<laughs> 그래요. 많이 드셨죠? 잘하셨습니다.
잘 먹어.
네.
예.
아, 갈매기하고 같이 이제 이 격포, 어, 이쪽 항구 쪽, 예, 요쪽을 쭉 한번 또 걸으면서 이런저런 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합니다. 자, 우리 서울 촌사람들은 갈매기 찌기 바빠요. 식구들끼리 이렇게 저녁 시간에 다 함께 걸어본 지도 참 오래됐네요. 아, 참 작년하고 또 달라요. 예. 부안에서의 밤이 깊어갑니다. 어머니 말씀대로 어, 어디를 가도 한국보다 더 좋은 곳이 아닌 게 아니라 없는 것 같습니다. 특히 연세 드신 분하고 이렇게 다니기에는 어, 거리상으로도 그렇고 시차도 없고 너무너무 좋은 곳이 한국 같아요. 오시는 길에 어머니가 몇 번씩 얘기를 하십니다. 성씨가 오늘이 내 생에 제일 행복한 날 같다.
여섯 자식 모두 한 명도 낙오자 없이 이 나이에 이렇게 다 내 뱃속에서 난 자식들을 데리고 함께 여행할 수 있다라는 것이 꿈인가 생신가 싶다. 소원이 있다면 이렇게 즐겁게 하루 보내고 내일 집에 가서 확 죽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그 마음도 이해가 갑니다. 예, 그 마음도 이해가 갑니다. 나이가 들면 아, 여기저기 아프고 어, 외롭고 또 자식한테 짐이 될까봐, 그죠? 그러니까 누구나 다 갖는 그런 그 노인들, 어른들의 마음이죠. 아, 참 그 부모가 자식들을 향한 그 마음에 백분의 일이라도 자식이 부모를 위해서 할 수 있으면 아, 진짜 효자 효녀인데, 그죠? 음, 그죠. 아, 오늘 참 온 식구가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오늘을 맞이할 수 있는 게 참 감개무량하고 고맙습니다. 제가 늘 얘기하지만 저희는, 아, 저는 특히 너무나 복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어, 그리고 어, 가족만 있으면, 네, 가족만 있으면 세상에 무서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네, 가족, 가족. 어, 너무너무나 소중한 단어이죠. 네. 어머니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는데, 네. 아, 여러분의 부모님까지도 대신 제가, 예, 위로를 드리고 싶습니다. 행복한 밤입니다. 가위바위보는 좀 해야지. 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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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아, 좀 미안하네, 여기까지 와갖고. <laughs>